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용관 채널의 이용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등분 블로킹을 왜 나눠야 되는지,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 그리고 눕혀 말기와 세워 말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구등분 와인딩, 일반형 와인딩을 진행하면서 각 구역별로 어떤 것에 중점을 두고 어떤 것을 주의해서 winding을 진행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블로킹은 앞에서부터 뒤에 순서로 진행을 했다면 winding은 뒤에서 앞에 순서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네이프 중앙, 그리고 네이프 사이드, 뒤통수 중앙 블로킹, 오른쪽 왼쪽 백사이드, 그 다음에 이 앞쪽은 사이드를 먼저 진행하신 다음에 top 부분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네이프 중앙 winding을 들어갈 건데 이 부분은 각도만 잘 신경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서서 들어갈 때 구십 도 각도를 맞추는 게 편한지, 이렇게 앉아서 들어갈 때 구십 도 각도를 맞추는 게 편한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자세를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핑크색 와인딩 진행해 보겠습니다. 눈으로 직접 슬라이스 섹션의 크기를 확인하면서 직사각형 슬라이스를 나눠주시고 뿌리에서부터 두 번 빗질 살짝 모아서 잡아주신 다음에 습지 가지고 오고 앞에서 배웠던 와인딩 기법 그대로 모발 끝에 들어가고 반바퀴 돌려주기, 텐션 살짝 주시고 그 다음에 끝까지 winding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핑크색 두 번째 winding도 들어갈 건데 눈으로 직접 슬라이스나 섹션의 크기를 보시면서 진행하시고 각도를 보실 때는 시술자 방향으로 반듯하게 오는 게 아니라 살짝 아랫방향을 향하게 각도를 낮춰주셔야 nape에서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뿌리에서부터 빗질 두 번 정도 습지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로드가 들어가고, 자, 이렇게 텐션을 당길 때도 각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밑에 두 개, 초록색 두 개도 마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 맞춰주시고 습지 가져오고 로드 가지고 와서 winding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보실 건 각도를 어떤 각도로 진행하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거는 이제 남은 머리카락 뿌리에서부터 빗질, 여기는 각도가 조금 더 많이 낮아지겠죠? 자, 습지 가지고 오고 로드 가지고 와서 텐션 살짝 당기고 끝까지 와인딩. 밴딩 할 때는 절대 로드가 흔들리지 않게 양쪽을 강하게 고정한 상태에서 양쪽 밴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진행할 곳은 네이프 사이드 부분인데 이 부분은 위쪽은 모발이 충분하게 있지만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모발이 줄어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프 사이드 오른쪽으로 들어갈 때는 크게 균등하게 사 등분으로 나눠주신 다음에 기준점을 하나씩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과 오른쪽을 진행할 때 살짝 대각선으로 나오겠죠? 마찬가지 뿌리에서부터 빗질 이 회 정도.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머리카락이 이렇게 습지 중앙에 위치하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머리카락이 습지 한쪽으로 치우치게, 지금은 네이프 오른쪽 사이드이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왼쪽으로 치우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핑크색 로드로 모발 끝에 들어가고 와인딩 진행.
각도 맞춰서 텐션, 내가 당기는 힘을 유지하면서 와인딩 진행해 주세요. 자, 이렇게 머리카락 끝을 한쪽에 치우치게 말면은 가운데에 말았던 로드랑 옆에 nape 사이드에서 말았던 로드랑 서로 싸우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혹여라도 모발이 중앙에 위치하게 winding을 했다. 이렇게 중앙에 위치하게 해놓고 winding이 들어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중앙에 있는 핑크색 로드와 그 다음에 오른쪽 사이드에 있는 핑크색 로드가 서로 맞물려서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은 항상 한쪽으로 치우치게 해주시는 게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nape 사이드는 모발을 한쪽으로 치우치게 하는 것, 그 다음에 각도를 살짝 아랫방향으로 nape의 구십 도 방향을 잘 맞춰주시는 거에 주안점을 두시면서 winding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밴딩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nape 왼쪽 사이드는 오른쪽 nape 사이드랑 반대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서는 머리카락을 왼쪽으로 치우치게 했다면 왼쪽에서는 머리를 오른쪽으로 치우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텐션 살짝 주시고 끝까지 와인딩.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머리카락이 치우치게 해서 로드가 서로 싸우는 일이 없도록. 자, 다음 두 번째 것도 습지 오른쪽에 머리카락이 치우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로드 오른쪽에 머리카락이 치우치게 해서 winding을 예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세 개, 왼쪽 세 개, 마지막 머리도 안쪽에서부터 빗질. 자, 이렇게 왼쪽 사이드도 오른쪽으로 머리를 치우치게 해서 가운데 로드랑 서로 싸우지 않게 잘 조정해 주시는 것. 그 다음에 nape는 각도를 반듯하게 드러내는 게 아니라 살짝 아래쪽으로 해준다는 게 nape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진행될 곳은 뒤통수 중앙 부분인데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두 가지밖에 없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에 파란색 여덟 개, 노란색 세 개, 빨간색 두 개의 로드가 들어가면서 가장 많은 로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섹션이나 슬라이스의 크기를 알맞게 잘 유지하셔야지 간격이 틀어지지 않게 여덟 개, 세 개, 두 개가 그대로 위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워말기를 진행하다가 언제 눕혀말기로 전환을 해줄지, 그 다음에 세워말기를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상의 높이에 따라 다른데 평균적으로 세 개 정도 진행을 하고 있고, 이건 본인의 키에 따라서 결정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세워말기를 세 개 정도 진행하는 편입니다. 세워말기를 진행할 때 언제 눕혀말기로 넘어가는지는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서 습지 이렇게 오고, 자, 검지손가락 밑으로 로드 들어가신 다음에 습지를 접어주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위로 롤링. 자, 그 다음에 살짝 돌려주신 다음에 텐션 당겨서 우는 머리카락 없이 해주시고 끝까지 와인딩 예쁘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세 개, 왼쪽 세 개. 자, 그 다음에 세워 말기 두 번째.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실수를 하시는 게 뭐냐면, 첫 번째 세워 말기는 이렇게 각도를 바닥이랑 수직이 되게 세우면 아주 알맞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부터는 이제 두상이 살짝 이렇게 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세워 말기를 하실 때 자, 이렇게 수직으로 드는 것이 아니라 낮은 각도로 해주셔야 올바른 두상 시술각 구십 도가 된다는 걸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마찬가지 세워 말기 각도에 유의하시면서 말아보겠습니다. 습지 접어주면서 자, 로드 롤링 접어주면서 살짝 돌려주고 텐션, 텐션 당길 때도 각도 유지해 주시고 끝까지 침착하게 돌려서 와인딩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파란색 세 번째 와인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한 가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일단 눕혀 말기 자세로 모발을 잡아보세요. 자, 잡았을 때 내가 이 잡아서 와인딩 하는 자세가 까치발을 들거나 혹은 내 몸이 너무 가발 쪽으로 붙었다 하시면 세워 말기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눕혀 말기 하는 자세로 잡았을 때 내가 까치발을 안 든다 하시면은 이때부터 눕혀 말기로 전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눕혀 말기가 더 편한 자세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세워 말기로 진행하게 되면 일단 손목이 편안한 자세에서 안쪽으로 조금 더 꺾이기 때문에 손목에 부담이 조금 더 커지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눕혀 말기가 편한 자세로 왔다 하시면 바로 눕혀 말기로 전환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맞춰서 로드 가져오고, 그 다음에 각도 맞춰서 텐션 당겨주기, 그 다음에 끝까지 많은 힘 유지하면서 밴딩 처리까지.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많이 발생하는 실수가 어떤 게 있냐면, 세워 말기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눕혀 말기로 전환할 때 로드랑 로드의 사이가 벌어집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세워 말기를 진행할 때 두상 시술각 구십 도로 진행을 한 게 아니라 세워 말기에서는 각도를 조금 더 바닥이랑 수직으로 진행하고 눕혀 말기 할 때 다시 이제 두상 시술각 구십 도로 복귀하게 되면 이전에 내가 사용했던 각도랑 두상 시술각 구십 도랑 갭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중간에 공간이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워 말기 할 때도 각도를 잘 신경 써주시는 게 필요하다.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격이랑 각도에 유의하시면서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 노란색 들어갈 때는 고개 앞으로 살짝만 다시 숙여주시고 마찬가지 간격, 각도 신경 쓰면서 노란색 세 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세 개까지 다 끝났으면 빨간색 두 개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자, 이때는 남은 모발의 양을 위아래로 절반 나눠서 빨간색 두 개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각도가 너무 이렇게 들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두상 시술각 구십 도에 주의하시면서 와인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앙 와인딩이 끝났는데, 중앙 와인딩에서 간격에 너무 파묻히지 마시고 와인딩 하나하나 진행하면서 슬라이스의 간격을 로드 크기만큼만 떠야 되겠다 라고 진행을 하시면 간격은 알아서 맞아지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 투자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백사이드에 왔는데, 백사이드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파란색 두 개, 노란색 세 개, 빨간색 두 개의 로드가 들어가면서 중앙의 이 부분과 연결되면서 깔맞춤이 진행된다라는 것, 이걸 기억하시고 와인딩이 들어갈 때 매번 무게중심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서 있어야 되는 위치가 미세하게 미세하게 바뀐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섹션을 나눠줄 때는 자, 오른쪽은 파란색 하나가 들어갈 만큼의 기준점을 잡아주시고, 자, 왼쪽은 중앙 파란색 로드 칠 번 모서리 부분의 기준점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밑으로 미끄럼틀 타는 사선으로 슬라이스를 나눠주시면 첫 번째 섹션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중앙 부분 정확하게 확인하고 두상에 대해서 구십 도 각도 정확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와인딩을 진행해 주겠습니다. 몸이 살짝 옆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구십 도와 무게중심을 정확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자, 일반적인 와인딩 방법으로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칠 번이랑 연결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다음 백사이드 두 번째 섹션은 자, 오른쪽은 마찬가지로 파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의 높이를 잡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중앙 여덟 번째 로드 모서리의 기준점을 잡아서 자, 마찬가지로 사선으로 이렇게 슬라이스를 나눠줍니다. 자, 일 번 섹션은 살짝 세모 모양이었고 두 번째 섹션은 약간 사다리꼴 모양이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와인딩이 들어갈 때는 첫 번째 와인딩이 들어간 것보다 살짝 왼쪽으로 한 발자국 오신 다음에 몸 기울여서 두상 시술각 구십 도 확인하신 다음에 각도 그대로 유지하고 일반적인 와인딩이랑 똑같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각도랑 몸의 중심, 모발 베이스의 중심 확실하게 확인하면서 와인딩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인딩을 진행하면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중앙 팔 번이랑 잘 연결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로드랑 두 번째 로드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서로 대각선으로 맞물려 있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섹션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은 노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의 기준점을 잡고 왼쪽은 노란색 첫 번째 모서리랑 맞춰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무게중심, 두상 시술각 구십 도 정확하게 확인하시면서 와인딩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란색 두 번째도 똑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무게중심이 거의 바뀌지 않기 때문에 몸의 위치도 거의 일정하게 진행이 됩니다. 노란색 세 번째 거, 빨간색 첫 번째 거, 남은 부분 이 등분으로 나눈다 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여기는.
자, 이렇게 섹션을 옆에 섹션과 잘 맞춰서 나눠주면 내가 맞추기 싫어도 이렇게 깔맞춤이 제대로 잘 일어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백사이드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자, 칠 번 모서리에서 왼쪽은 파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의 크기, 이렇게 삼각형 섹션으로 나눠주시고 구십 도 무게중심 맞춰서 빗질, 이게 흐트러지지 않게 손으로 잘 유지하시면서 와인딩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팔 번 모서리랑 왼쪽은 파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의 크기로 나눠주시고 뿌리에서부터 빗질, 무게중심 살짝 옮겨간 다음에 구십 도 맞춰서 빗질 해주시고 와인딩은 동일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마찬가지 노란색 첫 번째도 오른쪽, 왼쪽 잘 맞춰서 슬라이스 나눠주시고 뿌리에서부터 빗질 두 번 정도, 무게중심이랑 두상 시술과 구십 도 제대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와인딩 진행하면서 자, 텐션을 당길 때도 이 무게중심과 구십 도는 항상 잘 유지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노란색 두 번째 거 뿌리 빗질 확실하게 무게중심 확인하시고 무게중심에 따라서 몸의 위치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텐션 당길 때도 항상 신경 쓰시면서 자, 끝까지 와인딩. 오른쪽 세 개, 왼쪽 세 개. 노란색 세 번째 것도 모서리에서 뿌리에서부터 빗질, 여기서부터는 거의 무게중심 이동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서 있는 위치 한번 확인하시고 텐션 당길 때도 방향 맞춰서 당기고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끝까지 와인딩. 그 다음에 남은 부분 이 등분 해주셔도 되고 깔맞춤 섹션 나눠주신 다음에 뿌리에서부터 빗질해서 자, 여기서부터는 각도 내 쪽으로 반듯하게 당기는 각도보다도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각도 신경 쓰셔야 됩니다. 빨강색 마지막. 자, 백사이드 어려운 부분 이렇게 두 가지 설명만 듣고 나니까 크게 어려운 건 없죠? 혹시라도 나는 이 부분이 그래도 잘 안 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찾아오셔가지고 저한테 직접 물어보시면 또 거기서 자세하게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이드를 들어갈 건데 사이드도 백사이드랑 똑같은 개념을 정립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은 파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의 크기, 자, 왼쪽은 파란색 첫 번째 로드 모서리랑 맞물리게 이렇게 슬라이스나 섹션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한번 사이드에서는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사이드는 내가 바로 옆에 서가지고 진행하는 게 아니라 헤어라인 쪽으로 반에 반에 반발자국 몸이 옮겨 오셔야 됩니다. 자, 우리 사람의 머리나 가발의 머리나 자, 이쪽이 이렇게 사이드에서 평평하게 있는 게 아니라 자, 얼굴 쪽으로 살짝 이렇게 두상이 꺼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완전히 옆에서 진행하게 되면 이쪽 머리가 떠서 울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드 와인딩을 하실 때는 반의 반의 반발자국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와인딩 하는 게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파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 공간 확보, 왼쪽은 모서리까지 쭉 연결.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섹션 나눠주시고, 자, 내 몸이 살짝 얼굴 방향으로 움직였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구십 도 각도 맞춰서 빗질 깔끔하게 해주시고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자, 세워말기가 편하면 세워말기로 진행하시고, 난 여기가 눕혀말기가 가능하다 하시면 눕혀말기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텐션 당길 때도 자, 구십 도 각도, 그 다음에 완전 일자가 아니라 오른쪽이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고 왼쪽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유지해 주시면서 와인딩 끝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세 개, 왼쪽 세 개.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자, 오른쪽 하나 들어갈 만큼 나눠주시고 왼쪽은 모서리까지 밑에 한번 빗질. 자, 두상 시술과 구십 도 맞춰서 뿌리 안쪽에서부터 빗질. 자, 내 몸의 위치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자, 습지 가지고 와서 와인딩할 준비. 자, 그 다음에 와인딩. 자, 이때도 자, 오른쪽에 살짝 들어가고 왼쪽이 더 이쪽으로 나와 있는지, 이런 형태로 와인딩이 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아래도 자, 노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 자, 그 다음에 모서리까지 나눠주시고 몸의 위치, 자, 구십 도 각도 확인해서 빗질. 다음 습지 가지고 와서 와인딩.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젤 커트나 레이어 커트 할 때도 내가 옆에 반듯하게 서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얼굴 쪽으로 내 몸이 돌아와서 사이드 커트를 진행해야 여러분들이 두상의 굴곡면에 맞춰서 커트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노란색 세 번째 거, 그 다음에 빨간색 두 개 들어가겠습니다. 자, 반대쪽 사이드도 모서리에서 출발, 왼쪽은 파란색 하나 들어갈 만큼 내 몸의 위치가 살짝 얼굴 쪽으로 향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두상 시술과 구십 도 맞춰서 빗질, 습지 한 장 이렇게 얹어주시고 로드 가지고 와서 와인딩 진행. 자, 와인딩 진행할 때도 자, 내 몸이 정확한 위치에 서 있는지, 그 다음에 중심을 잘 맞추고 있는지, 텐션을 잘 당겼는지 확인하시면서 끝까지 와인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서리에서 왼쪽은 로드 하나 들어갈 만큼. 자, 이렇게 해서 사이드까지 다 끝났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top 부분인데, top 부분에는 파란색 여섯 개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파란색 여섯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건 여섯 개를 전부 다 세워말기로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은데, 내 키가 백팔십 이상이라서 나는 세워말기가 할 필요가 없다, 그럼 눕혀말기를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의하셔야 될 건, 이렇게 첫 번째 슬라이스, 첫 번째 섹션은 헤어라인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머리숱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자, 로드 하나 들어갈 만큼의 간격으로 슬라이스를 나눠버리면 너무 많은 머리카락이 있어서 머리카락이 제대로 와인딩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냥 헤어라인에서 이렇게 시작하셔가지고 옆에 헤어라인까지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슬라이스 섹션을 나눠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눠주시면서 마찬가지로 사실 여기가 두상시술과 구십 도로 들게 되면 살짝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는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바닥이랑 거의 수직이 되게 위로 올려서 와인딩 해주시면 더 깔끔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와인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모아 잡지 말고 살짝만 모아 잡아진 상태로 습지 가져와서 잡아주시고, 로드 가지고 와서 머리카락 끝에 맞춰주신 다음에 습지 접으면서 자, 롤링, 그 다음에 텐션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살짝의 텐션으로 머릿결 정돈하신 다음에 끝까지 끝까지 힘을 최대한 풀고 winding을 하시는 게 깔끔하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톱니바퀴, 내 눈에 보이는 톱니바퀴보다 하나 더 앞에다 걸어 주시는 게 뿌리가 꺾이지 않을 만큼 최대한 가까이 걸어 주시는 게 짱짱하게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부터는 자, 로드 하나의 크기만큼 슬라이스를 나눠 주시면 되고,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드 가지고 오고 로드를 머리카락 끝까지, 머리카락 길이가 서로 다르면 짧은 머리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습지 접어주고 텐션은 살짝만, 그 다음에 손가락에 힘 거의 뺀 상태에서 끝까지 와인딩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세 개, 왼쪽 세 개. 자, 세 번째 와인딩 진행할게요. 이것도 로드 하나 크기만큼 나눠주시고, 자, 빗질 깔끔하게. 자, 세워 말기 할 때는 너무 많이 모아 잡지 마시고 습지 가져와서 잡아주시고, 로드 가져와서 머리카락 짧은 부분에 맞춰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롤링 정확하게 접어주시고, 자, 텐션 살짝 당겨서 머릿결 맞춰주신 다음에 손에 힘 최대한 풀고 끝까지 와인딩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거부터는 그냥 남은 부분을 삼 등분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거의 로드의 크기랑 똑같은 크기로 나눠지긴 하실 겁니다. 남은 부분 이 등분으로 나누고, 자, 이제 남은 머리카락 전부 다 가지고 와서, 자, 이제 이렇게 해서 winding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자, 깔맞춤이 잘 됐는지, 그리고 배열이 잘 맞춰졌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로드랑 로드 사이에 너무 벌어진 곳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 매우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반형 와인딩, 구등분 winding을 다 끝내봤는데, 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곳이 네이프 사이드, 그 다음에 백사이드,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과 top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내가 배열을 어떻게 하면 잘 맞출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깔맞춤을 잘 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와인딩 연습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영상 보시면서 혼자 독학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영상을 보고 따라 해봤는데도 잘 안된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매주 수요일, 일요일 날 저녁 여덟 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오셔가지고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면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잘 이용해 보시고 내가 완성한 모양이 잘 됐는지 피드백을 원하시면 미용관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피드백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병천고 학생 여러분들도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항상 영상 돌려보면서 연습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